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혹시 오늘도 몸이 무겁네, 또 힘든 하루가 시작됐구나 하는 한숨과 걱정으로 하루를 열고 계시지는 않나요? 우리는 매일 아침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니다. 이 시작점에서 어떤 마음을 품느냐에 따라 그날 하루, 나아가 인생의 방향이 결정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하루의 시작인 아침 첫 시간은 마치 백지장과 같아서 우리가 어떤 마음의 그림을 그리느냐에 따라 그날의 운명이, 그리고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순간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무심코 지나쳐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이 아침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놀랍도록 변화할 수 있습니다. 마치 씨앗을 심는 농부처럼 아침에 어떤 마음의 씨앗을 심느냐에 따라 그날 하루의 수확이 달라지는 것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수많은 가르침 속에서 우리에게 깊은 지혜를 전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씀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삶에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한마디의 말씀은 우리의 존재와 경험이 우리의 마음가짐과 생각에 의해 형성된다는 우주의 근본적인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네, 정말로 모든 것이 마음먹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단순히 외부적인 사건들의 총합이 아니라 그것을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우리 내면의 마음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무심코 내뱉는 부정적인 생각은 어떤 결과를 초래할까요? 예를 들어, 아, 또 하루가 시작됐네. 오늘 일도 많고 사람들도 힘들게 할 거야와 같은 생각은 마치 강력한 자석처럼 불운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우리 주변의 부정적인 에너지의 장을 형성하고 그 에너지는 다시 우리에게 불운한 사건이나 상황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현실을 만들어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반복하면 우리 자신도 모르게 부정적인 결과를 예상하고 그에 따라 우리의 행동과 태도가 바뀌어 결국 부정적인 현실을 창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의식적으로 행하는 긍정의 기도는 복을 불러들이는 강력한 주문이 됩니다. 이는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의식과 잠재의식에 깊이 영향을 미쳐 긍정적인 현실을 만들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행복할 거야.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와 같은 기도는 우리 내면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전환하고 그 에너지는 다시 우리 주변으로 퍼져나가 좋은 인연과 기회를 끌어당깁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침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이제 믿기지 않으십니까? 당신의 선택 하나하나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아침을 긍정으로 시작하는 것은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깨달음 속에서 복을 쌓는 첫 번째 기도 방법으로 저는 바로 감사 기도를 추천합니다. 감사는 우리가 쉽게 간과하기 쉬운 강력한 영적인 도구입니다. 거창한 것을 찾아 헤맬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미 주어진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에서부터 감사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눈을 감고 잠시 자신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오늘 아침 내가 감사할 만한 것은 무엇인가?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도 건강하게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처럼 평범해 보이는 사실조차도 깊이 생각해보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게 됩니다. 병상에 누워 고통받는 이들을 생각하면 건강하게 깨어난 이 순간 자체가 기적과 같습니다. 또한 따뜻한 잠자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포근한 이불 속에서 밤새 편안하게 쉴 수 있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세상에는 아직도 잠자리조차 변변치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작은 안락함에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에게 겸손함을 일깨워줍니다. 어젯밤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꿈없는 깊은 잠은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가장 좋은 약입니다. 매일 밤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휴식의 축복에 감사하십시오. 창밖으로 들려오는 새소리에 감사합니다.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아름다운 소리들을 듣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치유하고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아침 햇살, 바람소리, 빗소리 등 주변의 모든 자연 현상에 감사를 표할 수 있습니다. 마실 수 있는 따뜻한 물 한 잔에 감사합니다. 깨끗하고 따뜻한 물을 아무런 노력 없이 마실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세상에는 아직도 깨끗한 물을 구하기 어려운 지역이 많습니다. 이렇게 아주 사소한 것부터 감사를 찾아내어 마음속으로 혹은 소리내어 되뇌어 보십시오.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단순히 고마움을 느끼는 것을 넘어 우리의 의식 수준을 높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창조하는 행위입니다. 감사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순식간에 긍정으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해독제입니다. 마치 독을 중화시키는 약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불안과 걱정, 불평불만을 희망과 기쁨, 평화로 바꾸어 줍니다. 감사는 우리 마음의 빛이 되어 어둠을 몰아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해줍니다. 감사의 마음을 지속적으로 키워나가면 우리는 주변의 모든 것에서 아름다움과 선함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현실을 왜곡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의 긍정적인 측면을 더욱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것으로부터 힘을 얻는 과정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마법과도 같습니다. 감사는 또한 우리 내면의 평온을 가져다 줍니다. 불평과 불만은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유발하지만 감사는 그 반대로 우리에게 평화와 안정을 선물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게 되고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으로부터 벗어나 진정한 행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고 더 풍요로운 삶으로 이끌어주는 가장 쉬우면서도 강력한 실천 방법입니다. 매일 아침 감사의 목록을 작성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삶 전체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나와 남을 위한 축원 기도입니다. 축원 기도는 우리의 이타심을 일깨우고 우주적인 사랑의 에너지를 확장하는 강력한 실천입니다. 오늘 하루도 제가 만나는 모든 인연이 평온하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하고 마음속으로 진심을 다해 빌어주십시오. 이 기도는 단순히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 가족, 친구, 동료, 심지어 스쳐 지나가는 인연까지도 그들의 행복과 평화를 빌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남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남의 행복을 비는 넓은 마음은 결국 돌고 돌아 나에게 더 큰 복으로 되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씨앗을 뿌리듯 우리가 타인을 위해 베푸는 긍정적인 마음은 언젠가 풍성한 수확으로 우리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불교의 연기법처럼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고 상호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행복을 빌 때 그 에너지는 온 우주에 퍼져나가 결국 당신에게도 좋은 기운과 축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축원 기도는 우리의 이기심을 줄이고 타인과의 공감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다른 사람의 고통을 이해하고 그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은 우리 자신의 마음을 더 넓고 깊게 만듭니다. 이러한 마음은 우리 주변의 인간관계를 개선하고 더 많은 사랑과 지지를 끌어당깁니다. 또한 당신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당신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심게 됩니다. 이는 당신의 생각과 행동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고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매일 아침 이 두 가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놀라운 변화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째, 감사 기도를 통해 당신은 현재의 삶에 대한 만족감을 높이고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축원 기도를 통해 당신은 타인과의 연결감을 강화하고 더 큰 사랑과 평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하루가 거짓말처럼 평온해지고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깊은 안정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생각지 못한 좋은 일들이 줄지어 찾아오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내뿜고 세상에 사랑과 감사를 보낼 때 그 에너지는 다시 당신에게 되돌아와 긍정적인 사건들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아침 기도는 하루를 시작하는 강력한 의식입니다. 이 의식을 통해 당신의 마음은 정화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매일 아침 감사하고 매일 아침 축원하십시오. 이 두 가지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영적 실천을 통해 당신의 삶이 훨씬 더 풍요로워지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확실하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오늘 아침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그림을 그리시겠습니까? 불안과 걱정으로 얼룩진 회색빛 그림입니까? 아니면 감사와 사랑으로 가득 찬 밝고 희망찬 그림입니까? 긍정의 기도를 통해 당신의 하루를, 나아가 당신의 삶을 복으로 가득 채워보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소중합니다. 이 우주 속에서 당신은 유일무이하고 귀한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모든 발걸음 위에 자비와 지혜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이 기도의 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매일 아침 실천하십시오. 당신의 삶이 변화하는 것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내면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깨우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하십시오. 나무 아미타불.